인사하겠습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성도님 얼굴만 봐도 은혜가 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했던 사사 옷니엘이라는 제목으로 선교 기도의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 처음으로 복음을 들고 온 토마스 선교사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 토마스 선교사님은 제너럴 셔먼호를 타고 성경책을 나누어 주는 그러한 사역을 하기 위해서 조선 땅에 입국을 하셨습니다. 본래 이 토마스 선교사님은 중국 파송 선교사님이셨는데 중국에서 이웃한 이 조선 땅에도 복음을 전하고자 이렇게 시도를 했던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대동강변으로 제너럴 셔먼호가 이렇게 들어왔는데 그만 이 모래 사장에 이게 박혀버리는 일이 있게 되었죠. 결국 조선 군대가 공격을 함으로 인해서 순교를 하게 되었습니다. 27살의 젊은 나이에 이 토마스 선교사님은 순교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나누어 주었던 성경은 그를 죽인 병사 박춘권에게 전해지게 되었고요. 또 박춘권의 조카 이영태에게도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당시 평양성 관리인 박영식이라는 사람에게도 이 토마스 선교사님이 나누어 준 성경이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모두 그 성경을 읽고 그리스도인이 되었고 이들을 통해서 평양 장대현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물론 처음에 세워진 교회 이름은 널다리 교회였는데 훗날 장대현 교회로 이름을 바꾸게 된 것이지요. 이 평양 장대현 교회는 1907년 평양 대부흥 운동의 진원지가 되었습니다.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된 것이지요. 단순히 한 사람이 대동강변에서 성경책을 나누어 주다가 순교를 당했지만 그 성경책으로 인해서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그 토마스 선교사님이 나누어 준 성경책, 여러 몇 권 안 되는 그 성경책이라 할지라도 그 성경을 통해서 그 성경책을 받아든 소수의 사람들을 통해서 평양 대부흥의 운동이 일어나게 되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 평양의 대부흥 운동은 전국에 영향을 미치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감리교 선교사님이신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있죠. 28살에 조선 땅에 입국을 했습니다.
7년 동안 복음을 전하다가 전라도에 다녀오는 길에 이 서천과 군산 사이에 있는 이 보통 서천 앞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서천 앞바다에서 풍랑을 만나 젊은 나이에 순교를 하고 말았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허무한 죽음이다, 허무한 죽음이다. 외국 사람이 28살에 한국에 와서 조선 땅에 와가지고 1905년에 익사했으니까요. 7년 만에 그의 나이 35세, 너무 아까운 나이지 않습니까? 그 아까운 나이에 물에 빠져 죽었으니 세상 사람들이 참 허무한 죽음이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짧은 조선 선교에도 불구하고 한국교회를 대표하는 감리교회들을 그의 선교 사역으로 인해서 세울 수 있게 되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귀한 사명을 아펜젤러 선교사님은 감당하고 주님 나라에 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중국 선교의 복음의 씨를 뿌린 허드슨 테일러 선교사님이 계시죠. 그는 21살에, 정말 애띤 나이잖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21살. 우리 유민이가 21살이에요. 이 21살에 중국으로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26살에 중국 선교사님의 딸, 메리 다이아라고 하는 딸, 그 딸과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7명의 자녀를 낳았습니다. 행복하게 살면서 사역을 하게 될 줄로 알았습니다. 하지만 당시 중국의 열악한 환경으로 인해서 첫째 딸과 막내딸이 풍토병에 걸려 죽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의 막내 아들은 태어난 지 20일 만에 죽었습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13일 후에 그의 사랑하는 아내도 32살의 나이로 죽는 일이 있게 되었습니다. 이 일은 허드슨 테일러에게 큰 충격을 준 사건이었어요. 자기 자녀들도 셋이나 죽고 7명의 자녀 중에 3명이나 이 중국 땅에서 죽고 자기 아내도 중국 땅에서 죽었으니 그쯤 되면 사역 포기하고 고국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할 만도 한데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중국 선교를 위해서 Inland Mission, 내지 선교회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이 내지 선교회, 중국 내지 선교회가 혹시 여러분 OMF 선교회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이 OMF 선교회가 이 허드슨 테일러가 세운 이 Inland Mission 내지 선교회의 이 시작점이 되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OMF 선교회는 동북아시아를 중심으로 선교 사역을 펼쳐나가고 있는데요. 이 허드슨 테일러가 정말 그가 할 수 있는 데까지, 그래서 허드슨 테일러는 중국에서 51년간 선교를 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선교로 인해서 오늘날 1억 명이 넘는 굉장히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기독교의 박해가 여전히 심한 곳이 저 중국 땅임에도 불구하고 1억 명이 넘는 그리스도인들이 있어요. 놀라운 기적과도 같은 일이 일어난 것이죠. 중국의 심양의 어떤 교회를 가보니까요, 그 교회 성도가 출석교인 3만 명이래요. 굉장히 많은 성도들이 모여드는, 여전히 핍박도 있고, 그래서 목사님이 순수한 복음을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중국 공안이 그것을 오해해서 그 목사님을 쫓아내는 그러한 일들도 여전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을 다른 데로 보낸다든지 이렇게 하면서 여전히 방해하고 있지만 중국 교회의 확장을 막을 수 없습니다. 그 뿌리가 허드슨 테일러 선교사님의 사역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한 사람이 참 중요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서 있으면 이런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되는 거예요. 토마스 선교사님의 그 성경책으로 인해서 그분이 짧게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었지만 그 성경책으로 인해서 그 여러 권의 그 한두 권의 그 성경책으로 인해서 평양 대부흥의 역사가 시작이 된 거예요. 아펜젤러 선교사님의 그 순교를 통해서 우리 한국교회, 감리교회 얼마나 건강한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까? 감리교회가 세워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허드슨 테일러의 그 헌신으로 인해서 중국에 1억 명이 넘는 그리스도인들이 생겨나게 되었고, 또 허드슨 테일러 선교사님이 세우신 인랜드 미션이 OMF 선교회로 이름을 바꾸어서 중국만이 아니라 동북아 전체를 선교하는 그런 귀한 선교단체가 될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한 사람의 기도도 중요합니다. 내 기도, 나의 한 사람, 나의 기도가 얼마나 놀라운 역사를 끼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나의 기도로 말미암아 선교지에 사탄의 영이 물러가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될 것이라는 믿음으로 함께 간절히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사사기 말씀, 우리가 지난달부터 사사기에 나와 있는 선교적 교훈들을 찾고자 그렇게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요. 이 사사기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40년 광야 생활을 끝내고 7년 가나안 정복 전쟁을 끝낸 이후에 대한 말씀이죠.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을 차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가 죽은 이후에 이스라엘에는 지도자가 없었습니다. 왕이 세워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왕을 세워주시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왕을 세워주시지 않으셨을까? 모세나 여호수아와 같은 강력한 지도력을 가진 사람을 왕으로 세워주시면 조금 더 낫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일부러 왕을 세우지 아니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왕을 세우지 아니하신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만을 왕으로 인정하고 섬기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실제로 그것이 전제되지 않았는데 왕을 세운들 그 왕의 말을 이스라엘 백성이 듣겠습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왕을 세워주시지 않는 대신에 사사들을 세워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사사는 사사시대 350년 동안 15명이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위기의 때에 하나님께서 이들을 세우셔서 위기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을 구원해내는 그러한 역할을 하게 했던 것이죠. 오늘부터 이 15명의 사사들을 기회가 되는 대로 한 명 한 명 찾아보면서 선교적 교훈을 얻으려고 합니다. 오늘은 첫 번째 사사인 옷니엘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7절을 보면 옷니엘이 등장하기 전에 이스라엘의 시대적 배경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겼다. 당시 이스라엘의 시대적 상황 세 가지로 요약할 수가 있죠. 하나님 목전에서 악을 행하였다. 하나님께서 지켜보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죄악을 저질렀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정의가 그들은 그것을 추구하지 않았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렸다. 자기들의 하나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자기들의 하나님으로 믿고 따랐습니다. 그 결과 40년 광야 생활도 하나님의 은혜로 지나갈 수 있었고 또 가나안 7년 정복 전쟁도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살만하니까 하나님을 자기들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잊어버렸던 것입니다. 결국 그들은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겼다. 바알들, 아세라들 복수로 표현하고 있는 것은 곳곳에 이스라엘 전역 곳곳에 이 바알 제사를 드리고 아세라 신 목상을 세우면서 곳곳에 이렇게 우상숭배가 만연되어 있었다는 것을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의 상태는 정말 영적으로 최악의 상태라고 할 수 있죠. 왜 이들이 이러한 짓을 했을까? 결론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몰랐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고 하나님을 더 깊이 알기 위해서는 두 가지 방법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배워서 알아가야 합니다. 이 배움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죠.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계시하여 주셨습니다. 바로 그 계시하여 주신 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더 많이 배워야 하는 거예요. 말씀을 많이 배우고 알아야 하나님을 더 많이 알 수 있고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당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 있었습니다. 말씀에 대한 관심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지 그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잊어버리죠. 두 번째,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경험해야 합니다. 배워서 아는 것이 있고 경험해서 아는 것이 있죠. 하나님을 경험하지 아니하면 아무리 지식적으로 하나님을 배워도 하나님을 제대로 안다라고 말할 수 없죠. 히브리어에서 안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 야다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이 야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 부부간에 서로 안다라고 할 때에 쓰는 표현입니다. 부부간의 관계에서 서로 정보를 주고받아야 서로 아는 것이 아니죠. 서로 살면서 살을 부비면서 서로 알게 되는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경험하면서 아는 것들. 다른 누구에게 시댁에서 네 남편이 이러이러하더라 라고, 아니면 그 남편의 친구들을 통해서 아는 정보들도 있겠지만 살면서 아는 것이 사실은 진짜 아는 것이고 더 중요한 앎이라고 할 수 있죠. 이러한 경험적인 앎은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죠. 기도하다 보면 성령 충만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성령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이죠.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의 역사를 직접 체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 지난달에도 원래 예정이 되어 있었는데 지난달에 대전극동방송에서 특별 생방송을 한다고 해서 제 시간이 이제 패스가 돼가지고 두 달 만에 극동방송 가서 소망의 기도를 담당하고 왔는데요. 구구절절한 기도 제목들이 막 올라오더라고요.
PD가 기도 제목이 너무 많이 올라오니까 원래 중간중간에 좀 쉬기도 하고 뭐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 계속해서 그 기도 제목 이게 그 화면에 띄워주면서 이 기도해달라고 계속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쉴 새 없이 시간이 그렇게 빨리 흘러간지 몰랐어요. 11시 10분부터 시작해가지고 50분까지 40분간 기도를 했는데요. 물론 중간에 찬양 한 곡 있었고, 그리고 뭐 광고 시간 뭐 잠깐 있었던 거 빼고는 정말 간절히 기도하다 보니까 목이 쉬더라고요. 목이, 여러분 혹시 방송 들으신 분들이 계실지 모르지만 이 마지막 부분은 목이 쉬고 목이 아프더라고요. 간절히 대전 지역에 있는 성도님들의 그 기도 제목을 보면서 그렇게 기도했는데, 그렇게 기도하다 보니까 제 영이 살아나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요. 또 기도 응답이 이루어졌다는 그러한 소식들을 듣게 되면 놀라운 기쁨도 경험하게 되죠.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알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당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잊어버렸다는 것은 그들에게는 말씀 생활도 없었고 기도 생활도 없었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 그들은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게 되었던 것이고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되었던 것이죠. 8절을 보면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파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구산 리사다임은 가나안 북쪽의 메소포타미아라고 하는 지역이 있죠. 이 지역을 통치했던 왕이었는데요. 리사다임이라고 하는 이 이름의 뜻은 두 배나 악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두 배나 악하다. 아마도 이스라엘 백성이 구산 왕을 이렇게 이름을 붙여줬던 것 같아요. 그들 스스로는 이렇게 말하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얼마나 이 구산 왕이 너무나 악했으면 두 배나 악하다 해서 리사다임 이렇게 불렀던 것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범죄하자 이 구산 지역을 다스렸던 리사다임에게 이스라엘을 파신 거예요. 파셨다라는 것은 노예로 파셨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파셨다라고 하는 단어 자체가 마카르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노예로 파셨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은 8년 동안 이 구산 리사다임의 속국이 되고 그들의 노예민족이 되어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보통 노예민족이 되면 막대한 조공을 바쳐야 되죠. 그리고 건설 현장에 팔려가 극심한 노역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그런 시간들을 8년 동안이나 보내야 했던 것입니다. 가나안 7년 정복전쟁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고 가나안 땅을 다 이제 차지하고 그 땅에서 평온하게 살아갈 줄 알았는데 이스라엘이 범죄함으로 8년 동안 노예민족이 되어버렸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육신의 고통이 찾아오자 그제서야 하나님을 찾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불렀던 거예요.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실수하여 넘어지고 징계를 받는다 할지라도 기도하면 살 길이 열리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이때 이스라엘 백성이 기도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할 뻔했겠습니까? 계속해서 노예민족으로 고역을 담당해야 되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한 구원자를 세워주셨습니다. 사사를 세워주셨다는 것이죠. 첫 번째 사사, 이 사사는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갈렙, 아주 유명한 사람이죠. 여호수아와 갈렙, 우리가 잘 알고 있잖아요. 가나안 땅을 정탐했던 12명의 사람 중에 10명은 부정적으로 말했고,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능히 저 땅을 차지할 수 있으리라, 이렇게 믿음의 모습을 보였던 이 갈렙. 갈렙의 아우, 친동생이 그나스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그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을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사사로 세우셨던 거예요. 여호수아 14장 16절을 보면 이 갈렙과 그나스에 대해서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갈렙이나 이 그나스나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니스 사람이 과연 어떤 사람일까요? 창세기 15장 19절을 보면 이 그니스 사람은 가나안 10개 부족 중에 하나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이 여분네, 갈렙, 그나스, 이 사람들은요 이방인 출신들이었다는 거예요. 성경을 보면 이들은 유다지파로 나와 있어요. 그런데 그 원래 본뿌리는 이방 족속 출신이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많은 학자들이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창세기 36장을 보니까 이 그니스 족속에 대해서는 에서의 후손으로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물론 형제 관계 속에 있는 이 에서의 후손, 에서의 민족, 에돔 족속, 이 에돔 족속 중에서 이 그니스 족속이 이렇게 분파되어 나온 것으로 볼 수 있고요. 이들은 이 가나안 땅에 이렇게 들어가서 정착하여 살다가 이제 이스라엘 공동체로 들어가서 아마도 이 여분네라고 하는 이 사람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 여분네라고 하는 이 갈렙과 그나스의 아버지인 이 여분네가 이 이스라엘 공동체 안으로 들어가서 유다 지파 사람들과 동화되어 살다가 이제 유다 지파가 되는 그런 일이 있게 되었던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방인 출신, 그 뿌리가 이방인 출신들이었지만 이들의 신실함을 보시고 유다지파의 대표적인 사람들로 세워주셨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성경을 보면 예수님의 그 족보 가운데 보면 모압 여인도 나오죠. 또 여리고성에 살던 가나안 족속 기생 라합도 사실 등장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성경 안에 보면 이방인이지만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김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성회, 하나님의 공동체 안에 들어오게 하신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이 갈렙의 가문이 바로 그러한 가문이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의 출신 배경은 이방인 출신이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믿음을 보신 거예요. 여분네의 믿음, 그 여분네의 믿음이 갈렙과 이 그나스에게 이어진 것이죠. 갈렙을 보면서 참 믿음 있는 사람이다, 우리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믿음의 뿌리가 그의 아버지 여분네에게서부터 이어졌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충분히 짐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이어졌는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에게도 이어지게 되었던 것이죠. 믿음으로 성장하면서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했던 바로 그 사람이 옷니엘이었던 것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의 가정이 여분네의 가정과 같이 믿음의 가문을 이루어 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일대 신앙인이시라면 여러분의 자녀와 손주들이 다 이렇게 여러분의 가문 가운데 갈렙도 나오고 그나스도 나오고 옷니엘도 나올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정말 우리 가정이 그러기를 원해요. 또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이 그러기를 원해요. 우리 권사님들, 장로님들, 아들, 딸들도 예수 잘 믿고 그래서 갈렙과 같이 정말 믿음의 사람, 유다지파의 대표주자가 갈렙 아닙니까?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85세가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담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며 이 헤브론 땅을 차지하고자 했던 그 갈렙의 믿음, 그 아들 여분네의 아들인 갈렙, 그 갈렙의 믿음을 우리 자녀들도 갖기를 원하고요. 또 이 여분네의 손자가 옷니엘이잖아요. 이 옷니엘도 정말 대단한 사람이에요. 대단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손주들도 바로 이러한 믿음의 손주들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10절을 보면 옷니엘의 활약상이 나옵니다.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나가서 싸울 때에 여호와께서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옷니엘의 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이기니라. 옷니엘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셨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했던 옷니엘이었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첫 번째 사사로 택하셨던 이 옷니엘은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성령으로 충만했기에 하나님께서 그를 택하시고 그를 구산 리사다임과 싸우게 하셔서 승리를 하나님께서 주셨던 것입니다. 결국 11절을 보면 그 결과 40년 동안, 즉 옷니엘이 죽기 전까지 이스라엘의 평화가 임했다고 말씀합니다. 한 사람의 지도자로 인해서 이스라엘은 평안을 얻게 되었던 것입니다. 노예 민족으로 8년 동안 시달림을 당했던 이스라엘이 옷니엘 이 한 사람, 성령으로 충만한 이 한 사람으로 인해서 평화의 시대가 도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이 있죠. 바로 지도자의 중요성입니다. 사탄은 항상 지도자들을 공격하죠. 지도자가 넘어지면 같이 넘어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도미노 아시죠? 도미노. 네, 도미노. 맨 앞에 있는 그 벽돌을 넘어뜨리면 다 넘어가죠. 맨 앞에 서 있는 그 벽돌이 지도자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교회도 항상 담임 목사님 또 장로님들, 권사님들, 중직자들을 사단은 항상 공격의 대상으로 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중직자들은 더 깨어서 기도해야 합니다. 저도 마찬가지이고 우리 장로님들도 우리 권사님들도 중직으로 하나님께서 사명을 맡겨주셨으면 굳건히 서 계셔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넘어지면 내 뒤에 있는 성도들 다 넘어진다. 항상 이런 생각을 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옷니엘은 그 마음으로 살았던 것이죠. 그리고 옷니엘은 성령 충만함으로 자기의 자리를 굳건히 지킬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선교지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선교기도회로 오늘 모였는데 우리 선교지에서 여러분들은 좋은 소식들, 열매가 많이 맺는 그러한 소식들도 듣겠지만 저는 부정적인 이야기들도 많이 듣습니다. 선교사님들 사이에서 갈등이 일어나고 또 현지인과 선교사님들 사이에서 분란이 일어나고 이런 일들에 대한 소식도 종종 듣습니다. 사단의 계획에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 사탄이 선교지에 있는 교회들을 넘어뜨리고자 선교사님들을 공격하고 현지인 지도자들을 공격하고 둘 사이를 이렇게 분열시키는 일들이 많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선교사님들이 영적으로 깨어 있도록 우리가 늘 기도로 도와야 할 것입니다. 선교사님들이 성령 충만하면 온전히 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선교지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요. 옷니엘 한 사람으로 인해서 8년 노역이 끝나고 40년 평화의 시대가 온 것처럼 선교사님들이 성령 충만하여서 굳건히 서 있으면 그 선교지와 선교사님들이 사역하는 그 교회와 또 현지인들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평안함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이 밤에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 선교사님들이 옷니엘과 같이 성령 충만하여서 그 선교지들을 평화롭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역을 감당하고 또 놀라운 부흥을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하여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더 나아가 우리도 성령 충만하여서 옷니엘과 같이 교회를 평안케 하고 우리 지역사회를 평안케 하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는 그 귀한 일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런 제목으로 이 밤에 함께 우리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선교사님들 기도 제목 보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앞장에는 우리 선교사님들의 기도 제목들 나와 있고요. 이 뒷장에는 북사목에서 제공하고 있는 그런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이번 달부터는 이제 회장이 바뀌면서 조금 기도 내용들도 바뀌었더라고요. 이 각 분과별로의 기도 제목뿐만 아니라 이 북한 사역을 하시는 목사님들과 그 단체의 그러한 기도 제목들을 이렇게 구체적으로 이렇게 수록을 해 놓았는데요. 우리가 이 뒷장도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먼저 앞장 보시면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2025년 2월 서부중앙교회 38차